아, 네, 감사합니다.
여시고, 여시고 사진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 다양한 샘플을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음, 어, 요거는 아니고 현재 샘플은 그냥 이렇게 사진에 글씨 넣는 기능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뭐 예전에 드라마 멘트긴 한데요. 글씨가 이렇게 하얀색, 뭐 파란색, 또 하얀색, 또 중간중간에 또 색을 바꾸기도 하고, 또 사진에 보면 이렇게 흐림 효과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보면 이렇게, 어, 검은색으로 또 칠해져 있기도 합니다. 이 기능 자체를 전부 포토스케이프에서 줄 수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뭐 원하는 사진을 꺼내서 내가 원하는 멘트를 넣어서 이 기능들을 한번 섞어서 다양하게 한번 또 접목을 해볼게요. 아, 저는 사진을 뭐가 좋을까요? 이렇게 사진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인터넷용으로 또 스마트폰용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크기를 지정해서 그런 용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요. 사진은 구백육십, 칠백이십이 크기로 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다시 기본으로 가서, 음, 크기 조절, 기본 도구 안에 크기 조절에 삼각형을 누르시면 오늘도 육백 정도로 한번 줄여볼까요? 육백에 사백오십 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음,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고요. 원본 사진 그대로 만드실 수도 있고, 어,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음, 어디 있었죠? 이렇게 사진 위에 또 글씨를 이렇게, 어, 쭉 쓰신 다음에 일부분만 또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꾸는 기능도 한번 같이 접목을 해볼게요. 아, 그러면 뭐부터 해볼까요? 음, 사진에 테두리를 잠깐, 여백을 잠깐 넣어볼까요? 너무 밋밋하니까 약간 모든 여백을 십으로 줘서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원본 사진에서, 어, 이 필터에 가시면은 뭐 다양한 기능이 여기에도 있고요. 또는 여기 필름 느낌에 가시면은 이 안에서도 여러 가지 기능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죠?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오른쪽에 취소를 누르시거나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되겠고요. 또는 여기에 보시면은 세피아 기능이 있어서 사진 자체를 또 분위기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속도가 조금 느린데요. 세피아나 뭐 그 다음 기능 이렇게 눌러서도 한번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저는 원본으로 돌렸어요. 그리고 어, 여기 자르기 말고요. 도구라는 기능에 가시면은 도구에 또 효과 브러쉬라는 부분이 있어요. 효과 브러쉬에 가시면은 이렇게 뭐 모자이크, 무채화, 세피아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흐리게를 한번 넣어볼게요. 좀 강하게 해볼까요? 흐리게를 넣고 마우스가 움직이면 이렇게 동그라미 붓이 움직입니다. 이 아래에 보면 붓 크기도 클릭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누르는 거 확인이 되신다면 좀 크게 해놓고 어, 여기 위에서 효과 브러쉬에 지금 제가 흐리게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쓱쓱 문지르면 이렇게 흐리게가 돼요. 이렇게 해서 자유롭게 흐리게 하셔도 되고, 제가 취소를 다시 눌러서 너무 진하면 어, 효과 브러쉬에 좀 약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문질러 보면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흐릿하게 하시고 그 위에다가 글씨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게 또 예쁘게 나오기도 합니다. 나머지 기능들도 이렇게 뭐 모자이크 처리도 눌러서 이렇게 문지르시면 또 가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기본에 가서 필름 느낌에서 한 가지를 아, 필터에서 하나를 더 해볼게요. 음, 뭐를 해볼까요? vignetting 느낌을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좀 중간 정도 좀 약하게 해볼까요? 삼 번. 이렇게 테두리를 좀 어둡게 한 번 더 해볼까요? 사 번. 이렇게 사진 자체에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멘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제가 개체에 T를 눌러서 어, 제가 기존에 준비해 놓은 멘트가 있어서 멘트를 이렇게 입력해 보았습니다. 이 글씨체도 이렇게 또, 어, 괜찮은 글씨체를 또 넣어주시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어, 나머지는 제가 체크를 안 하고 확인을 눌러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어, 너무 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 좀 가느다란 글씨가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음, 예쁜 글씨체가 뭐가 있을까요? 맑은 고딕으로, 아, 오늘 제가 방출하게 이렇게 해서 글씨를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나 위에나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도 괜찮은데 이 아래 보시면 다시 개체에 보면은 T 두 개, 리치 에디터라는 T가 두 개 겹쳐 있는 부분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누르시고 여기 기존에 있는 글씨를 지우신 다음에 입력을 합니다. 여기다가 원하는 부분만 색깔을 바로 바꿔볼게요. 제가 여행이라는 글씨를 드래그해서 색을 음, 좀 노란색으로 좀 진하게, 그리고 뭐 글꼴도 좀 바꿨습니다. 꼭 드래그를 하시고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드래그를 하셔서 글씨 크기는 이렇게 넣어 보시고, 어, 글씨 크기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또 더블 클릭을 하셔서 요 리치 에디터에서 글씨 크기를 조금 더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또 색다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겹치듯이 뭐 이렇게 넣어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에 보시면 이런 기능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음, 아까 어디 있었을까요? 그 사진에 그 색을 한번 조금 더 지워 볼게요. 다시 도구에 가시면은 효과 브러쉬에 가시면 여기에 뭐 무채화, 세피아 뭐 이런 기능으로 주실 수 있고, 페인트 브러쉬라는 게 있어요. 페인트 브러쉬는 어, 사진에 위에다가 그냥 색을 칠해서 다 없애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페인트 브러쉬를 누르고 브러쉬 크기, 색깔은 그냥 제가 진한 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Shift 키를 누르고 그리면 연하게 그려진다고 돼 있고, 그리기 취소는 이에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 제가 한번 연습을 그냥 해볼게요. 위, 아랫부분 해볼까요? 제가 이 부분을 그냥 칠하면 이렇게 지워져요. 네, 글씨를 그냥 <laughs> 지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부분을 다 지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 제가 Shift 키를 누르고 지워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연하게 지울 수도 있겠죠. 이렇게 방법이 많죠. 이렇게 해서 지울 수도 있고, 뭐 색은 언제든지 바꿔서 음, 색은 언제든지 바꿔서 다시 페인트 브러쉬로 이렇게 또 지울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잘 되셨죠? 그리고 여기 다시 개체에 가시면은 여기 화살 표시가 눌러져 있기 때문에요. 이 화살 표시를 누르면 언제든지 개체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색깔은 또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랫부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느낌은 전혀 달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랫부분에다 이렇게 음, 색을 칠했기 때문에요. 더블 클릭해서 이 부분을 흰색으로 제가 글씨를 바꾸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흰색으로 이렇게 해서 더 적고, 요것도 더블 클릭해서 음, 글씨 색깔을 흰색으로 주고, 뭐 글씨체를 조금만 다시 제가 바꿔서 이렇게 해주면 음, 느낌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또 아랫부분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개체에 T를 이용해서 글자 쓰셔도 되고, 여행처럼 색깔을 윗부분만 달리 하시려면 리치 에디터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기본에 가셔서 필터 느낌에서 뭐 vignetting을 주시면 테두리를 좀 이렇게 느낌도 되시고, 뭐 다른 그림을 이렇게 또 주셔도 이어서 계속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것도 주시고, 또 도구에 가시면은 효과 브러쉬를 이용해서, 효과 브러쉬는 이런 어, 어디 있었죠? 이렇게 흐리게 기능을 이용해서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흐리게 하거나 일부분을 흐리게 해서 아웃 포커싱 같은 느낌을 주셔도 좋고요. 요 페인트 브러쉬를 이용하면 요 부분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색으로 칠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칠하실 때 어, 좋은 점이 또 뭐가 있냐면요. 지금 여기 어, 원하는 부분의 색을 이렇게 마음대로 바꿔서 할 수도 있지만 그 옆에 스포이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색상 검출인데요. 이 부분을 눌러서 어, 이 이미지에 있는 색을 하나 골라요. 네, 이렇게 색을 하나 고르면 그 색이 지정이 돼요. 이렇게. 아, 조금 빨리 됐죠? 그런 다음에 페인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Shift 키 누르고 제가 한번 다시 이렇게 칠해 볼까요? 그러면 또 이렇게 예쁘게 그 색으로 어, 이미지에 이미 들어있는 색으로 칠하기 때문에요. 조금 더 분위기가 훨씬 연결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느낌이 또 다르죠? 다른 색으로 칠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적용을 하시면 또 멋지게 디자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오른쪽 아래에 저장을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누르시고 어, 이렇게 원하시는 위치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